오늘 해볼 게임 배틀필드v. 자, 이 총의 연사력 보여드리겠습니다. 누군가 있어요. 야! <laughs> 응, 안 돼? 응, 안 돼? 거기서 그러고 있으면 나 여기 있으면 죽죠? 나이도. 응, 안 되죠? 아! 이건 되죠. 친구야, 나도. 아, 잠깐 여기 있으면 딱. 아, 젠장 막기 좋은 위치라 했는데. 아니 왜 이 친구야, 뒤를 조심해야지. 뒤를 조심해야지. 야, 야. 어? 저건 예상 못했는데? 아이씨! 봤구나. 코스. <laughs> 어우, 지나가주세요 선생님. 지나가주세요. 제발 지나가주세요. 제발 지나가주세요. 아니 거기 친구야, 나와. 친구 나와. 친구 나와. 거기 있으면 아이 탱크. 야, 이 자식아! 참고로 여기 쪽 원통, 만남의 원통 사람 많습니다. 어? 야, 이 자식아! 자, 조심히. 뭐야 얘? 뭐지? 여기가 개꿀맛 장소? <laughs> 아니 너무 앞에 대놓고 지나가길래 놀랐네. 자, 이 총이 좋은 이유는 그냥 대충 갈기면 뭐든 맞습니다. 그리고서 앞쪽으로 좀 가지고 Medic? Medic! I'm here 이 자식아. 갈 땐 가더라도 한 발 남았다. 이것들이 어디서 감히 날 노려. 애들이 그냥 좀 이러면은 아마 유리해진 거 다 뺏길 예정입니다. 네. 알파랑 베타를 안 먹고 저런다는 것 자체부터가.
자, 앞으로 달려. 응, 너무 달달하고. 너무 달달하고. 오, 앞에 이가 좀 이게 핵쟁이들의 대결이라고. 근접전에서 뭐다? 총알 많은 놈이 이긴다. 어? 일본도가 뒤에. <laughs> 일본도가 뒤에 있구나. 안녕하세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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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루? 하이루? 안녕하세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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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, 이 친구 진짜 <laughs> 반응 속도 너도 대박이구나. <laughs> 야, 재밌었다, 야. 어, 봤어요? 응, 안 돼. 응, 너가 봤어도 안 돼. 어? 또 있었네. <laughs> 어? 아, 또 있었구나. 워스. 어, 약간 감 찾은 것 같아요. 감 개뿔이 잠깐만. 오, 오, 와! 못 찾았어요. 죄송합니다. 어우, 산호초 예쁘다. 전 이래서 스나이퍼들을 되게 싫어합니다. 어디서 쏘는지 알 수가 없어요. 아, 이 위치는 아래에 있는 건데. 어, 뭐야? 아, 뒤에 있는 거고.